못 찍는데?
하이가 홀딱 터뜨리네.
아니, 내가 진짜 해줄게. 너 왜 이렇게 꿀떡 안 먹어?
근데
해볼게요. 이거 또 확 터지면 어떡하지?
터지는 거죠.
아니야! 좀 안 터질 것 같은데. 얘 좀 안 터질 것 같은데.
해봐.
해볼게. 어? 무슨 소리가 난 거야? 아. 진짜 어이없네. 아니, 너 그렇게까지 터지지 않았잖아. 아이,
네.
뭘 봐요? 구경 왔어요? 방금 사람들이 울짱 쳐다보고 가. 구경만 했어요? 구경만 했냐고요?
아이 꿀정.
안 터지네.
80%의 확률로 터트려요.
진짜. 그럼 그냥 있어도 되는 거 아니?
옛날에는 완전히 정말 그 간절했잖아요. 여행을. 지금은 그냥 아무 때나 가기 때문에 그렇게 안 느끼더라고요.
화장하자, 우리.
Get ready with me?
Get ready without me. 고기 구워오자. 그래? 아니, 이런 거 찍지 마! 이런 거 찍지 마! 아니야. 야, 그만 찍어. 싫어. 관자 구워줄게. 관자 싫어?
관자 싫어.
왜? 오늘 안 땡겨. 쉣, 담아버렸는데? 언니 먹어. 야, 땡겨.
아니, 행복해?
개 뜨거워, 미친.
아니, 너 먹고 싶은 말을 해. 내가 구워줄 테니까.
싫어.
수비도도 해줄 수 있어.
싫어.
그래? 아, 쉽게 됐어.
야, 이 씹새끼들아.
선비 안 처리해서 그래.
아, 왜? 방금 아, 방금 삐치새끼래. 방금 삐처리 해준다고 했잖아.
진짜 약
라면 그릇.
내일 자랑.
라면
사람 톤별 그거 비교.
나 다른 색 같아. 진짜 뭐야? 대박이다. 너무 신기해.
와, 왜 이렇게 선명하게 발색됐지?
그니까 높게 발색 잘 됐다.
갸로띠니.
그러게.
갸라티니.
그니까.
이번엔 진짜, 진짜, 진짜. 누구 한 명이라도 해내야 돼.
나 뭐, 너, 내가 수호를 뺐다, 언니가 우메를 뺐다.
응. 둘 중에 한 명이라도 나와야 돼. 하나, 둘. 어? 너 된 거 같은데? 너? 어? 사쿠라 같은데? 사쿠라다. 사쿠라랑 키류. 뒤에 누군데? 뒤에 누군데?
아, 아,
뒤에 누군데? 어? 야! 그래도 성공!
카지! 카지도 좋아.
성공, 성공! 야호.
아, 카지 좋아. 카지 호감.
어, 카드 호감이지. 하나, 둘, 셋. 아이, 어떻게.
아, 뭐.
아, 왜 이렇게 느낌이 안 좋냐?
아니야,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아, 눈 감고 뺀다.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아,
아무튼 성공.
아무튼 성공.
성공.
아, 근데 왜 이렇게 남자같이 나왔지?
나 사쿠라 나와서 괜찮아요.
아니, 얘 교복이 예뻐. 요거 세 줄 이거 있어서.
맞아, 맞아.
뭐야, 이거?
제 생각은 병이에요. 뒤돌아 정신병 온다.
맨네라와 정신병은 달라요.
아이시대, 아이시대, 아이시대. 뭐, 저런, 뭐또, 아이시대. 시라, 타다미르.
미친놈아. 미친놈아, 얘. 미친 거야.
타다미루 사인. <laughs> 상실.
스이카양, 스이카양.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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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아, 네이트명 뭐 하지?
알고리즘 뜨기?
알고리즘에, 니 알고리즘에 뜰기.
아, 나도 닉네임 정해야 돼.
아, 닉네임 중에 큐알이 너도 이제. 고기 할당량을 받았어요.
귀여움. 나온 게 없다고.
염이라고. 아, 단추부터 왜 안 잠겨?
아, 이거 뭐야? 이게 더 이상해.
어몽어스. 이빨.
이빠이. 어, 트위치도 있어.
오네가이. 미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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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노나카 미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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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타이.
죽은 애가 있는데?
오, 요거 좀 흥미 있어서 사봤어. 어떻게 이렇게 해줘? 이거 말고 약간 베이글이라고 살짝 주황빛 도는 거 있었는데 그것도 궁금하긴 했는데 그거 없어가지고 요것만 사봤어.
잘했어.
손톱이 길면 좋은 점.
손톱 그렇게 쓰면 이제 네일쌤 뒷목 잡고 쓰러지는 거 알아?
진짜?
<laughs>
나는 지금 얘를 늘 이제 유사 코터칼 마냥 쓰고 있었는데?
네일쌤 뒷목 잡고 쓰러지던데? 오, 이쁘다.
이뻐. 약간 딱 색깔.
응. 쭈쭈쭈쭈쭈.
이것도 해줘. 나 아까 시라 앞에서 언박싱 브이로그 찍어줌. 하울 했어, 하울.
빠진다? 안 빠지네.
빠지지 않을까?
빠지면 이제 뭐 제트 블랙 막 있는 거지.
예.
원래 이렇게 불쌍하게 생긴 애가 갖고 싶은 거야?
귀엽잖아.
아니 원래, 그러니까 이게 원래 얼굴인 거잖아.
어, 어, 어.
요게, 이게 그 냉글 돌아있는 눈이. 근데 얘는 좀 불쌍하게 <laughs> 생겼다.
왜 너가 생각한 건 뭐였는데?
나는 이 얼굴을 생각했어. 요 얼굴.
아, 요 얼굴.
요거. 우리 가나디 우유 그것에 보는 거.
어, 어.
이거? 알았어, 선물해줄게.
어? 아니, 너가 원래 생각했던 선물은 뭐였는데? 그냥 어제, 아니.
생각 안 해. 너 필요한 거 사줄라 그랬어. 너 뭐 장비 필요한 거 있냐?
장비요?
응.
왜 이러실까, 이 아가씨는 또.
뭐 키보드 좋은 거 쓰고 모니터 괜찮은 거 쓰고.
근데 이건 뭐야?
설명 안 해줘도 돼요?
네.
왜? 자막으로 살아요.
아, 진짜? 내가 해줄게.
오케이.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나 운동했어. 무슨 운동했게 하면은 안 나와.
아, 이 시간밖에 안 나네. <laughs> 아, 저희 10월 9일 목요일, 오늘은 한글날이죠. 공휴일인데 저희 친구들 많이 한 지금 5명 정도 모여가지고 커피빈에 왔어요. This is 홍대 커피빈이고요.
한글날에는 영어 해도 돼?
훈민정음 게임 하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럼 라떼는 뭐라고 말해? 커피도 영어인데?
우유를 탄 검은 가베.
우유 검정물.
우유 탄 가베.
가베. 가베. 우유 탄, 아니, 타락한 가베.
아, 타락한 가베.
<laughs> 타락.
한글을 쓰자고 했는데 그냥 시간 역행 시원하게 그냥.
<laughs> 그럼 치즈케이크는 뭐라 그래? 이것도 영어인데?
뭐라고?
숙성 타락빵. <laughs> 숙성 타락빵. 나랑 말차 케이크 하나랑.
숙성 우유.
숙성 우유.
우유빵.
말차 케이크 안 돼.
왜?
달달한 말차 케이크.
아, 말차빵.
삐. 언니 이제 이거는 이제 벌칙인 거야.
아, 정말 슬프다. 내가 이렇게 영어를 많이 쓰는 사람이라니. 나 오늘 처음 깨달았잖아. 자, 잘 먹겠습니다. 자.